전체에서요, 좋은 인연 이제 있을까 생각하시면서 열 장 골라주시면 돼요.
어, 왔다 왔다. 하나, 둘, 셋, 넷. 어, 왔어. 이렇게 이렇게.
하나, 둘.
둘, 아마.
어, 형 그거 아니. 아, 그거야? 아.
사실 헤어진 지 얼마 안 됐다던가 또는 외부적인 환경 때문에 틀어졌다던가 사실 상처를 많이 받으신 여린 분이라고 나오시거든요. 옛날 첫사랑이라던가 정말 사랑했던 사람을 놓친 거에 대한 아, 안타까움이나 아픔이 아직까지 있으세요. 옛날 첫사랑이라던가 정말 사랑했던 사람을 놓친 거에 대한 아, 안타까움이나 아픔이 아직까지 있으세요. 그러니까
이별을 최근에 이별을 했다고요?
얼마나 됐을까요?
놓쳤다던가 뭐 그런 외부적인 환경 때문에 상처를
얼마나?
최근이면 어느 정도 최근?
받으셨다던가.
최근이라고 하면 육 개월?
글쎄요, 이게 뭐 지금 가까운 시일 내라고 나오는데 사실은
가까운 시일 내에 헤어졌어?
너 닥쳐라. 너 강인 진짜 너 가만히 있어라 너.
아, 왜? 왜?
너 진짜 너 이거 이거 입만 뻥끗 하나 진짜 너 타로 뭐 너 그냥
아니,
신기하다고?
나, 나 오늘 너 하나 묻어버리고 간다 진짜.
신기해서 그래. 나 그냥.
휴지 드릴까요?
예, 예, 아니 괜찮습니다.
근데 희망적인 건 올해 연애운이 괜찮아요.
우와.
올해 연애운이 괜찮아요.
우와, 올해요? 그럼 올해 만나는 여자는 약간 뭐 연상이에요, 연하예요?
연하과는 아닌 것 같은데
어?
와, 연상이에요?
할머니 만나는 거예요?
방금 눈으로 때렸어.
<laughs> 나 맞은 거야 이거. 저는 정말 괜찮은 여자를 만나는지,
음, 한번 볼까요?
연애운.
제, 재벌 이 세 딸하고 또 뭐 이런 게 없는지.
둘, 셋, 넷, 다섯.
진정성 있게.
모든 것들의 마무리는 여자로 이제 연결이.
안녕하세요. 가로수길 맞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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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인사하는 거야, 인사, 인사.
올해 연애 기회가 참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을 만나는 자리가 있으시면 미루지 마시고 꼭 보러 다니셨으면 좋겠대요. 소개받는 운도 상반기에 매우 좋으세요.
아, 뭐야, 왜 이렇게 좋아해?
그리고 집안 환경이나 배경을 많이 봐요.
아, 형, 진짜 그러지 마요, 형.
어떻게든 여자 등에 업혀서 잘 사는. 그럼, 그럼 둘 중에는 누가 연애 더 먼저?
어, 형이 문제예요?
와, 오늘 강인이 형 계속 찐다.
나오시네요.
누가 더 이쁩니까?
외모를 보, 더 보는 거는 실제로 좀 강인 씨가 더 보는데, 근데
아, 이건 진짜 나쁜 놈이네.
형 배경 보잖아.
형 얼굴 보고, 형 얼굴 보면 나쁜 놈이야?
배경, 배경이나 외모나.
몸매를 보시죠. 몸매를 보시죠.
아, 아, 지금 안 봐? 안 봐?
어디 보는데, 어디, 정확히.
어? 뭐, 다 보지 뭐.
<laughs>
그지?
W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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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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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네. 하나, 둘,
어, 얘 있을 것 같아.
넷.
있어, 무조건 있지.
자, 어리지만 고집이 정말 매우 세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여자에 대한 책임감은 강한데 과시욕 때문에 여자친구를 쳐내죠.
아, 진짜.
아, 그래요?
과시하지 마, 좀.
과시욕? 나 과시욕 없는데?
너무하세.
너 다 과시하잖아, 너 맨날.
그게 아니라 목표치가 있을 때는 연애가 나한테 방해가 되면 안 하죠.
와.
진짜 나빴다.
어떻게 보면?
더러운 놈, 더러운 놈.
뭐, 아니, 아니, 제가, 아니, 뭐 나쁜 게 뭐가 있어.
됐어, 말하지 마, 말도 하지 마. 근데, 근데 얘가 형이랑은 어때요? 형이랑.
이거 꼬박꼬박 싸가지 없게 말씀하는 거
그냥 널 싫어해, 그냥.
어, 왜?
그냥 하차해라.
아니야, 어, 더 갔어. 형 이렇게 있었잖아요.
안 갔어.
형이 근데 발을 이렇게 하면 들어가지, 이렇게.
여기서 뒤지게 한번 맞아볼래, 여기서?
아니,
좀 안 맞아요. 안 맞아요.
아, 진짜로?
그래, 봐봐.
왜?
안 맞다니까, 둘이.
이게 이쪽이 용이라면 이쪽이 호랑이거든요.
오? 맞아요, 맞아요.
용 호랑이?
네, 이쪽이 호랑이.
절대 안 져요.
누가 이겨요?
이기진 않고 서로가 팽팽한 긴장감 놓고 있는데, 네.
아, 진짜?
땅과 하늘에서 막, 어?
이거, 이거 크기 전에 밟아야 되는데, 이거.
야, 그 에너지 이기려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안 밟혀.
아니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참고하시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나중에.
너무 잘 봤습니다. 어.